큐티합시다. 오늘 큐티 제목 유혹을 이기는 힘, 잠언 7장 1절부터 8절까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큐티를 하려고 해요. 짧은 시간이지만 이 시간만큼은 하나님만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에만 집중하게 해주세요. 말씀이 저의 마음에 새겨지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말씀을 본 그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언 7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목사님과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르고 내 명령들을 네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여라. 내 명령을 지키면 너는 살 것이다. 내 가르침을 네 눈동자같이 지켜라. 그것을 네 손가락에 매어 네 마음판에 새겨라. 지혜를 너의 누이라 하고 총명을 너의 친척이라 칭하여라. 그것들이 너를 창녀의 유혹에서 지켜줄 것이다. 내가 우리 집 창문에서 밖을 내다보다가 미련한 젊은이들 가운데서 한 정신나간 젊은이를 보았다. 그는 길 모퉁이를 지나 창녀의 집 쪽으로 걷고 있었다. 아멘. 오늘 말씀 내용, 여러분, 나쁜 길로 우리의 마음을 이끄는 걸 두 글자로 말하면 뭘까요? 이응 히읗, 유혹이에요. 게임이나 핸드폰만 하고 싶을 때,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을 때 이것을 유혹이라고 말하는데, 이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이 그거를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근데 방법은 하나예요. 유혹이 찾아오는 내 마음에 뭐가 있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으면 유혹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을 수 있을까요? 질문을 보면은 답을 알 수가 있어요. 지혜와 총명을 가족처럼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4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지혜를 너의 누이라 하고 총명을 너의 친척이라 칭하여라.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지혜가 담긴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과 같이 여겨라? 너의 누이, 누나. 그리고 하나님 말씀이 주는 총명을 어떻게 여겨라? 너의 친척이라 여겨라. 지혜를, 총명을 너의 가족과 같이 여겨라. 가족.
같이 사는 식구, 가족과 같이 여겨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이것도 비유입니다. 어떤 비유냐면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 말씀, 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족처럼 친척처럼 여기면서 어떻게 해라? 가까이 지내라. 옆에 두고 살아라 라는 말씀이에요. 가족이나 친척은 나랑 가까운 사람들이죠. 그렇죠? 나랑 피도 섞이고 뗄래야 뗄 수 없는 사람들이야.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사이가 바로 가족과 친척이에요. 그만큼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과 떨어져서는 안 되고 가까이, 더 가까이 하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아가야 한다. 이것이 유혹을 이기는 방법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의 말씀과 떨어지지 않고 가까이 해야 하는가? 좀 전에 답을 얘기했죠. 이것이 유혹을 이기는 방법이다. 그러면 이게 왜 유혹을 이기는 방법일까? 하나님의 말씀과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가까이 해야 하는 것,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죠. 그러면 하나님과 가까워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나쁜 죄, 유혹들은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돼요. 그리고 죄가 주는 유혹을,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그 유혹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면 유혹을 받기도 전에, 유혹이 내 마음에 찾아오기도 전에 나쁜 일을 스스로 만들게 돼요. 그래서 죄가 주는 유혹, 세상이 주는 유혹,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싶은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건데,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족처럼 여겨라, 가까이 해라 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결국에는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내 옆에 무엇을 가까이 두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예요. 핸드폰을 옆에 두고 가까이 살아가면 핸드폰만 붙잡고 사는 인생이 되는 거고, 먹을 것만 붙들고 살아가면은 먹을 것만 붙들고 살아가는 삶이 되는 거고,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고 살아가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거고, 그래서 유혹을 이기는 가장 좋은 무기는 내 힘, 내가 할 수 있다는 어떤 결단, 의지, 결심, 각오 아니에요. 유혹을 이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기다, 힘이다. 그래서 우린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과 같이 가족처럼 여겨라. 가까이 두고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이 내 마음에서, 내 삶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가족처럼 가까이 여기면서 살아가야 합니다.